총탄이 빗발치는 가혹한 전투 현장. 전장을 체험한 군인과 그렇지 못한 군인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전투형 강군 육성을 위해 실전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장 실상 체험을 통해 전투형 강군을 육성하는 케이씨티씨 과학화 전투훈련단. 승리를 꿈꾸는 자 케이씨티씨로 오라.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반드시 승리한다. 국방과학의 집결지인 케이씨티씨. 미국이 엔티씨 훈련장을 개장한 이래 우리 군은 세계에서 열한 번째, 대대급 훈련장으로는 네 번째로 과학화 전투훈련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피 흘리지 않고 전장의 실상을 체험하라. 전투형 강군 육성에 앞장서고 있는 케이씨티씨로 함께 가보시죠. 여의도 면적의 열세 배, 대대급의 규모가 참여하는 실전적 전투훈련이 가능한 이곳은 케이씨티씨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장입니다.
어, 적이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어, 우리는 습격조로서 어, 적,
케이씨티씨 대원들은 훈련 파트너 역할을 수행합니다.
적에게 최대한 많은.
이곳에서 훈련하는 훈련부대가 실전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과학화 전투훈련단은 다중통합 레이저 장비인 마일지 장비를 부착하고 전문 대항군과 쌍방 자유교전을 펼치며 전장의 실상을 체험하는 훈련입니다. 이때 모의 통제실에서는 첨단 과학기술 장비를 이용해 훈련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모니터합니다. 그뿐일까요?
예, 저희 케이씨티씨는 이천이 년도 사월 일일 날 대전에서 창설해가지고 이천오 년부터 대대급 전투훈련을 실시를 했습니다. 어, 저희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 즉, 어, 실제 전장처럼 포탄 낙하와 실제, 어, 중사망 등 전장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마일 장비와 그 다음에 적 전술을 정확하게, 어, 가혹하게 구사할 수 있는 저희 대항군 대대와 그리고 현장에서, 어, 그거를 정확하게 분석 및, 어, 조율해주고 그 다음에 전투 훈련을 그 지도할 수 있는 그런 관찰 통제관이 이 삼위일체가 돼서, 어, 그 전장 마찰을 통해서 지휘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분석해주고.
훈련장을 찾은 삼사관학교 생도들. 처음부터 부대 이동 명령이 떨어집니다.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중대장이 그렇게 판단하고 있다. 어, 이에 따라 적은 어, 한 개 분대 규모가 우리 부대 이동을 어, 저지를 할 것으로 어, 판단되고 있으며, 첫 번째 적 반개 분대가 속, 신수리 상거리를 지나서 우리를 습격을 해서 타격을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현재 우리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어, 훈련부대 막사 현 위치가 되겠으며, 그리고 신수리 상거리까지는 계속적으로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체력적으로 좀 더 힘들 수도 있죠. 있다.
옥투고개 일대에서 적 특작부대와 교전 시 이 소대가 추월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일 소대는 어디에 위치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어, 일 소대가 만약에 여기서 임무 수행이 제한되거나 적으로부터 지체가 발생하게 되면 이 소대가 초월을 하게 되면 일 소대 너는 그 일대의 적을 다 제압하고 중대 가장 후미 소대의 임무를 수행한다. 알겠지?
예.
아, 근본 전투 훈련의 목적은 삼, 사, 사 학년 생도들이 임관하기 전 과학화 전투훈련단 장비 체계를 이용하여 피를 흘리지 않는 전장의 마찰과 그리고 냉혹함 속에서 전투 지휘, 소부대 전투 기술을 배움으로써 야전으로 소대장으로 나감으로써 자신감 있게 전투 지휘를 할 수 있는 전투 지휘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근본 작전 훈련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피 흘리지 않는 실전 체험의 필수 장비. 병사들은 모의 전투 장비를 착용하고 데이터 통신 장비를 휴대합니다.
클 때는 조절하면 됩니다.
지금 차는 장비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그게 마일즈 장비인데, 예, 보시면 여기 검은색 단추가 센서입니다.
마일즈.
이 센서가 감지를 해서 어, 감지를 해서 뒤에 있는 이 피유라는 작은 소형 컴퓨터가 개인마다 달려 있습니다.
네. 네.
이걸로 통해서 요 디피씨유 창에 현재 뭐 교전 정보라든지 경상인지 중상인지 사망인지 그리고 현재 자신의 상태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어, 뒤에 조그만한 그 지피에스 안테나가 있습니다.
네.
이걸로서 자신의 위치까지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아.
요 장비는 발사기라는 겁니다. 발사기. 그러니까 공포탄을 쏴서 그 소음과 진동을 감지를 해서 여기서 레이저가 앞쪽에서 나가게 됩니다.
어, 진동과 소음을 감지하고 레이저가 나갑니까, 여기서?
그런, 예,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감지기에 반응할 수 있도록 하는, 예, 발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대방 감지기.
레이저가 나가는 발사기. 교전 중에 삐 소리가 나면 즉각적으로 확인을 하십시오. 제가 방금 알려준 대로.
아, 네, 알겠습니다.
훈련장을 전투 현장화하라. 케이씨티씨는 첨단 장비를 운용하는 국방과학의 집결지입니다. 케이씨티씨의 훈련 개념은 첨단 과학기술을 통합 활용함으로써 실전투에 가장 가까운 훈련을 실시하여 실시간 자료 수집, 분석, 사후 검토를 통해 훈련 효과를 극대화하는 훈련입니다.
삼 소대 이 분대 이 번 소총소로 전입 오게 된 김형수 상병이야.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정확히 임무를 알려주고 임무 수행이 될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래.
예.
알았지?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부대 이동 전 소대 공방 훈련을 통해 생소한 장비 사용법과 전투 기술을 익힙니다.
위로 올라가면 약 오 분 능선을 타고 갈 수 있어. 너희들 방어할 때 당했지? 정면으로 계속적으로 공격하는 거 알았냐? 예. 이해됐어? 어.
이제 참호에 진입하게 됐을 때 이 번 소총수, 이 번 소총수시니까 삼 번 소총수 이대호 생도랑 같이 참호에 진입해서 이제 제 통제를 받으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소대 공방 훈련을 통해 마일즈 장비에 대한 친숙 훈련과 지형 정찰, 핵심 전투 기술에 대한 예행 연습 및 간부 능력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긴장됩니다.
마일즈 장비를 착용한 채 이루어지는 첫 실전 경험이라 공격조와 방어조 모두 초긴장 상태입니다.
분대장조! 은원패 실시하고 분대장조 앞으로 이동한다!
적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몸을 최대한 낮춘 상태로 이동해야 합니다. 공격조도 방어조도 팽팽한 긴장 속에 모든 상황이 급박하게 이루어집니다.
야! 살아있는 애들 통합시켜서 가!
분대 저기 앞으로!
이것은 실전 그 자체입니다.
현재 찰리 서측 일 개 분대 전방으로 이동하고 있고.
과학화 전투훈련장에서 섬멸전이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적을 섬멸하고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만이 훈련의 종료를 의미합니다.
죽었어요. 생존 실패.
소대 공방 훈련과 섬멸전이 끝나고 다들 훈련 얘기에 한창입니다.
진짜 요만한 데만 혼자 다녔어 나.
한 칠십 발 쏜 것 같아, 연발로. 아깝다. 아니, 진짜 여기 왔을 때 탄 없으니까 진짜 너무 한스럽더라, 한스러워.
그치. 나 아까 저기 저기에서 그랬어. 섬멸전에서 나도 그랬어.
힘드네요. 체력이랑 총무게까지 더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드네요. 그리고 이 전시 상황과 거의 유사하다 보니까 긴장을 하게 되니까 더 체력적으로 힘이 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부대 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전장에 필요한 전투형 강군을 만들기 위해 같은 시각 케이씨티씨 훈련통제본부에서는 생도들의 훈련 모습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분석합니다.
예, 공준사 세 번 사격하고 공파사도 세 번 사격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패겠죠.
예, 저희 모의통제실은 그 대대 전투훈련에 대한 모든 훈련 진행, 그다음에 통제 이런 것들을 어, 중앙 통제하는 그런 장소 및 저희 요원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훈련장에서 어, 행동으로 묘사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도 포함을 해서 저희 그 모의상으로 저희가 묘사를 해준다든지, 그다음에 현장에서 훈련 진행, 그다음에 관찰 통제관, 훈련 부대 이런 부대들, 어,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을 해서 저희가 중앙에서 통제하는 그런 기능을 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그 각 색깔별로 객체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 객체들은 뭐냐면 지금 현재 그 훈련장에서 마일지 장비를 착용을 한 상태에서 훈련하고 있는 각 개개인들의 모습을, 모습이 현 그 모니터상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중상이거나 또는 사망이거나 했을 때 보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X표로 되면은 사망자로 저희가 이렇게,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찍으면, 아, 인원은 사망한 인원인데 무엇에 의해서 사망을 했다. 차고 있는 그 마일지 장비에서 그, 그래서 사격을 했다. 또는 내가 어디로 이동을 했다. 이동을 하게 되면 객체가 자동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사격을 해, 하게 되거나 또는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피해를 부여했거나 또는 내가 피해를 받았거나 했던 모든 그 내용들이 그 중계소를 통해서 저희 엑스콘으로 전송이 되고, 또 저희가 이 훈련자들에게 어떠한 내용을 전파를 해줄 내용이 있으면 저희가 어 문자 전송을 해서 보내게 되면 그 훈련자에게 또 문자 전송까지 다 어 전송이 될 수 있게끔 그런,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훈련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부대 이동부터입니다. 실전적인 훈련이 이루어지는 이곳에선 완전 군장을 하고 팔백 미터 고지를 서너 시간씩 이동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전시 상황입니다.
야, 지금 휴식인데 저기 이쪽에 있을 거라고 판단되니까 나머지 네 명은 휴식하고 두 명, 두 명, 두 명은 경계, 두 명은 수색정찰 가자.
언제 적의 공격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휴식 중에도 경계를 늦출 수는 없습니다. 경험이 많은 관찰 통제관의 조언이 이어집니다.
조금 더 안으로 더 들어가서 지금 경계 라인이 안 맞아. 안으로 더 들어가고 경계 구역 혹시 아나? 네. 저, 어. 그러면은 더 전방에 보이는 지역으로 가서 경계를 할 수 있도록 해라.
관찰 통제관은 훈련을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통제하며 원활한 진행을 돕게 됩니다.
저희 관찰 통제관들은 훈련부대원들이 짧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일 년 이상 훈련을 하고 여기 과학화전투훈련을 들어오고, 이 과학화전투훈련단은 전술을 최종적으로 측정하고 미흡점을 보완하는 그런 기관인데, 많은 훈련을 해서 그 인원들은 많은 부분 그 전투력이 상승해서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근접해서 그 인원들의 지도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관찰 통제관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부대 이동의 짧은 휴식이 끝나자 다시 경계심을 곤두세우고 목표 지점까지 이동을 재개합니다.
상황에 맞게 부대 이동을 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어, 언제 적의 침투가 있을지도 모르고 굉장히 긴장된 상태에서 부대 이동을 하는 중이고, 또 휴식을 할 때도 그냥 마음 편하게 휴식을 하는 게 아니라 전방 후방을 주시하면서 휴식을 하기 때문에 음, 계속 긴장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시각 적의 역할을 수행하는 케이씨티씨 소속 대항군들도 공격을 위해 매복을 준비합니다.
국희, 동준이, 어, 저 앞, 앞쪽으로 가면은 큰 진지 하나 있을 거야. 그쪽으로 가서 대기해.
케이씨티씨 전문 대항군 대대는 적의 작전과 그들의 전술을 완벽하게 수행하며 훈련부대와 교전을 벌이게 됩니다.
저희 전문 대항군 대대는 어, 실전과 같은 지형 조건에서 훈련부대와의 전투를 위해서 저희가 훈련 스파링 파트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실전과 매우 흡사하게 하기 위해서 복장도 전부 다 대항군복으로 통일을 해서 입고 있고, 어, 계급별 또는 저희가 말하는 언어라든지 그런 것도 모두 다 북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으며 현재는 대항군으로서 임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통제본부에서는 대항군과 훈련군의 마일지 장비를 통해 병사 개개인의 위치, 자세, 총구 방향까지 정확히 파악합니다. 지형을 잘 파악하고 있는 전문 대항군은 훈련 생도들이 이동할 루트를 예상하고 전략을 구사합니다. 대항군의 매복이 기다리고 있는 장소로 여지없이 훈련 생도들이 이동해 옵니다. 피해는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대항군의 공격이 시작되자 상호 피해가 속출합니다. 목숨을 건 실전 상황입니다.
전투 프로들인 이들, 대항군을 물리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삼사관학교 생도들은 처음 받는 케이씨티씨 훈련입니다. 피해자는 속출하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실전 전투 기술을 제대로 익혀야만 합니다.
자, 피해 상황 자기 거 확인해봐.
배운 거를 정확히 써먹지 못하고 이렇게 허무하게 죽어서 아쉽습니다. 만약 이게 실제 목숨이었다면 저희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게 이렇게 한순간에 저 개인으로는 끝나고 이거 개인으로 죽고 이것은 곧 우리 부대 전투력의 손실이 되는 건데 이렇게 제가 순간 방심함으로써 죽었다는 게 아쉽습니다.
아, 저희가 대한민국의 숫돌 부대를 가는 초석으로서 저희 부대가 다른 훈련 부대, 여타 부대가 와서 저희 훈련을 하면서 좀 더 강해지고 경계나 자기가 미숙했던 점을 여기서 새로 알고 가서 전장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새로 알고 가서 그 점에 대해서 새롭게 깨닫고 갈 때 그럴 때 자부심을 많이 느낍니다.
기동로로 나와서 기동 준비해라!
과학화 전투훈련장에선 한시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매 순간순간이 모두 전투훈련이기 때문입니다.
공중파 사격 지금 쏴달랍니다.
협출은 못 쓰는데 내가.
어, 쏴. 예, 송신.
화력 지원도 실제 전장과 똑같이 이루어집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포탄이 낙하되었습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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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모여있지 말고 솟아나라 말이야.
훈련 생도들이 일제히 흩어집니다.
들어가, 호환 들어가. 호환 들어가란 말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불시에 이루어진 대항군의 포탄 공격에 훈련 생도들은 생존을 위해 몸을 피합니다. 실제 전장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적에게 위치가 노출되면 피해는 막심해지네요.
네가 네가 근육 풀자 빨리 풀려. 네가
그 시각 모의 통제실에서는 포탄 낙하 후 훈련 생도들의 생존 여부와 피해 상황을 확인합니다.
쭉쭉 만져줘, 쭉쭉. 괜찮아, 그지?
예.
음, 괜찮아.
실전과 같은 훈련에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파도 아파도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 풀려. 세게 팍팍 눌러, 세게 팍팍.
함께 훈련한 전우들이 몸을 풀어줍니다.
배 쪽도 하고 얼굴도 좀 지가 올라옵니다.
응. 뭐 거기에 군장에가 저거 좀 침낭 빼봐 하나. 그거 하나, 그거 빼봐, 빼봐. 다리 뒤에서 지금 아까 전에는 배꼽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조금 내려온 상태.
구급차가 도착하기를 기다리는 짧은 시간 동안 능숙한 응급조치가 이어집니다.
예, 지금은 이제 부대 이동 간에 저희가 이제 중대면 후무를 가다가 지금 환자가 급하게 이제 몸에 전체적인 쥐가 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응급조치로 뭐 저희 통제관들이랑 여기 있는 같이 이제 주, 어, 생도 전우들이 같이 해서 지금 쥐를 풀어주는 상황입니다.
응?
실전 전투 중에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과호흡해서 그럴 가능성이 많거든. 손발끝 특히나 저리다 그러면. 그러니까 힘에 붙이는데 참고 계속 따라가다 보니까 호흡을 이제 무리하게 계속 참고 따라가다 보면.
케이씨티씨의 훈련은 실전 체험이기 때문에 참여 인원들이 느끼는 긴장감과 압박감은 평상시 훈련과는 차이가 납니다. 응급조치 후 안전을 위해 환자는 의무대로 이송됩니다. 전장 실상 체험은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수경지를 마련하는 훈련생도들입니다.
어, 이용균 생도는 여기 있는 좌측에 있는 흙을 다시 우측에 있는 흙을 깔아서 저 아래 부분을 해서 평탄화 작업을 실시하고, 이완 상병은 여기, 여기 있는 흙, 이쪽에 흙이 좀 많으니까 또 잘 빠지는 흙이니까 여기 있는 거를 저쪽 아래쪽으로 깔아줘서 평탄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텐트 작업 실시하겠습니다.
네.
대항군과의 교전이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사이 작업이 이어집니다.
아우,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돌이랑 나무뿌리가 너무 많아요.
텐트를 치는 것도 전우들과 협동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땅을 다진 후 텐트를 펼치고 봉을 연결해 팽팽히 당겨 땅에 고정시켜야만 합니다. 세 명이 한 조가 되어 잠을 자게 될 텐트인데 좀 좁아 보인다고요? 지금은 전시입니다. 쉴 틈도 주지 않고 비상, 비상 상황입니다. 대항군이 수경지에 화학탄을 낙하했습니다. 실전훈련 실감나시죠? 십 초 이내에 방독면을 쓰지 않으면 전원 사망할 수 있는 치명적인 공격입니다. 부대원들이 즉각적으로 방독면을 쓰고 적의 공격에 대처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적의 공격이 이루어지는 실제 전장 그 자체니까요. 매뉴얼에 따라 화학탄 수치를 체크하고 교신을 시도합니다.
골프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 여기 골프 이, 응답 바람. 우리 분대 우리 분대 맞췄어? 어? 우리 분대 맞췄냐고.
관찰 통제관의 보고도 이어집니다.
약 그 마일 장비까지 착용한 시간까지 해서 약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소요가 됐고, 방독면은 전체 인원 어, 십 초 안에 다 착용을 했습니다. 자, 그 장착되지 않은 방독면을 원래 구 초 내에 착용을 해야 되는데 어, 그 요망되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어, 훈련 상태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 전체 한 구 초에서 십 초 사이에 전체 다 방독면을 착용한 것 같습니다. 네.
빠른 대처로 적의 화학탄 공격으로부터 살아남은 부대원들이 중대장의 방독면 해제 지시를 기다립니다. 방독면을 벗기 전 부대원들의 상태에 따라 해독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괜찮아?
팔뚝에 달린 마일지 장비를 통해 피해 여부를 판단합니다. 이제 조심스레 방독면을 벗어야 합니다. 가능한 한 해독이 완료된 이후에 방독면을 벗어야 합니다.
시작.
화학탄 공격에서 살아남았습니다.
네, 엠비씨 원보고도 정상적으로 실시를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중대장이 바로 그 근처에 있어가지고 중대장에서 전체가 다 통제가 됐습니다.
한시도 방심할 수 없는 전장이니만큼 다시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방독면 해제는 안전이 확인될 때까지 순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최초, 최종적으로 이 방독면에 대한 이제 작용제에, 작용제에 대한 오염 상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면 이제 바로 다 해제하는 것이 아니라 분대, 분대에서 소대, 소대에서 중대, 중대, 대대 이런 순으로 점차적으로 확산시키면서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부대 이동이 마무리되고 곧바로 이어진 주간 전투훈련입니다. 삼, 사관 학교 생도들이 공격조와 방어조로 나뉘어 실전 체험을 합니다. 본격적으로 진지 점령을 위해 전투가 벌어집니다.
적 이 개 분대 관측자 이형석 생도 화력 요청 바람 이상.
좌표 이팔팔공 구삼이오 방안에 대하여 모의를 시작하겠음.
주시 완료! 현시 앞으로 이팔팔 하나 지역으로 화력 지원하겠음! 이상!
화력 지원에 나선 김영수 상병. 점점 치열해지는 과학화 훈련장의 전투 상황. 반드시 살아남아 진지를 점령하라. 공격조의 공격에 화력 요청도 이어집니다.
화력으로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화력 요청을 하는 거예요.
곡사하기 모의를 시작하겠음.
공격조 분대장 중상, 통제본부의 상황은 실시간으로 접수되고 공격조의 진지 점령, 과연 가능할까요? 실전과 같은 전투 경험을 체득하고 전투 준비를 위한 최종 예인 연습을 실현시키는 곳.
야, 이쪽 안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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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전투형 군대를 만들기 위해, 실전에 강한 군대로 거듭나기 위해 케이씨티씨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피 흘리지 않는 전장 실상 체험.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If I lay here, if I just lay here, would you lie with me and just forget the world? Forget what we're told before we get too old.